네, 뜨거운 열기. 벌써 두 경기만 끝났을 뿐인데 <laughs> 세 번째 경기가 더 기대되는 칠성 스트롱 사이다 서울 3x3 챌린저 대회. 지금 8강 토너먼트 진행 중인데요. 이제 세 번째 경기 앞두고 있습니다. 천안 무쏘 대 시부야 다임의 맞대결입니다. 네, 3x3 외곽에서 이 선수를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천안 무쏘의 김동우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형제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동준, 이승준의 출전. 마지막! 우리가 기다렸던 그 선수가 이렇게 다시 돌아옵니다. 로드 벤슨입니다.
아, 지금 거수경례 세리머니 했어요.
아, 그리고 공은 내 덩크예요.
아, 좋아요. 네.
공은 내 덩크예요.
<laughs> 아, 좋네요.
자, 일단 우리나라 팀으로는 유일하게 지금 현재 이 위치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렇죠. 한국팀 최초로 8강에 올랐고요.
네,
그 이상의 역사를 만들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시부야 다임의 선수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 뭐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어쨌든 예. 자, 시부야 다임, 고로스케 테라시마, 마시코 키프, 타스로 이와시타, 레날도 딕슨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도쿄 다임에서 이름 변경이었고요. 프리미어리그 정규 시즌 3위, 플레이오프 2위까지 기록했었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무쏘가 이 시부야 다임과 맞붙게 된 이 대진이, 그러니까 대진운이 좀 어느 정도 따랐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난 프리미어 리그에서 두 팀은 그 결승전 맞대결 상대였거든요.
네.
당시에 무쏘가 챔피언 자리에 올랐고 시부야 다임이 2등을 했는데, 자, 그때 경험을 살린다면 우리나라 오늘 이겨서 4강전 무대에 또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예, 이 모습이 지금 KBL이 아닙니다.
아, 이게서 지금 TV 켜신 분들은 DB, 원주 DB인 줄 아실 거예요.
<laughs>
예, DB 선수들 또 뛰고 있기 때문에.
네. 네네.
자, 그리고 네.
자, 그리고 시부야 다임도 굉장히 작은 키의 선수가 있어요.
자, 테라시마 선수와 키쿠 선수는 이제 키는 굉장히 작지만 3점 슛 능력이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이번 3대3 대회 커리라 볼 수 있을 정도로 3점이 좋아요.
아, 예. 어떻게 막죠, 그런데? 이런 패스를 말이죠.
네.
무쏘의 공격으로 시작됐습니다. 로드 벤슨 안쪽으로 득점.
로드 벤슨! 자, 로드 벤슨.
자, 지금 떨어지자마자 옛 추억에 잠겨서 공을 쳐버렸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 KBL이 아닌데 지금 착각을 <laughs> 한 것 같아요.
이거 멈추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3x3는 멈출 수 없어요.
네, 지금은 데드 볼 만들면 안 돼요.
자, 틈을 보고 있습니다. 멈칫 멈칫. 스텝 백.
테라시마.
<laughs> 와, 미쳤네요.
네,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이 3대3 대회 커리입니다. 테라시마.
아, 이 선수 왜 쓰는지 알겠네요.
그냥 던지면 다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그냥.
자, 지금 또 이제 키쿠 선수랑 바꿨는데 이 선수도 개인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3점이 정말 좋아요. 예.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깜짝 놀라시죠?
저 지금 놀랐어요.
예, 이게 바로 일본의 3대3 농구 수준이 그만큼 높다는 거예요.
알고는 있었는데 너무 심한데요? 아, 예. 이동준 고개 살짝 들면서 터프한 상황 테라시마 막았습니다. 외곽으로 빼줬어요. 올라갑니다.
와이드 오픈 찬스!
이승준 안 들어갔어요.
자, 바로 올라가야죠!
로드 벤슨
로드 벤슨! 토스경례 세레머니 안 합니까?
안 하네요.
토스경례 왜 안 합니까?
<laughs> 아, 이 정도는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아, 이 정도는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아, 승리했을 때 한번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2대2. 바운드 패스. 키프 올라가면서 아, 반대편 잘 들어갔어요.
아, 잘 뺐어요!
아, 지금 수비 해냈습니다.
자, 좋았는데. 네. 자, 어떻게 보면 지금 한일전이에요.
김동우. 네.
로드 벤슨!
안쪽으로 좋은 패스. 이동준 좋은 패스. 로드 벤슨 득점.
네. 괜히 KBL 최고의 외인이 아니거든요.
네. 로드 벤슨 파울.
네. 자, 모비스에서 두 차례 챔피언에 올랐고 원주 DB의 심장 같은 존재였던 로드 벤슨입니다.
<laughs> 아, 안 했어요.
자, 네.
네. <laughs>
<laughs>
근데 시간을 저렇게 서서 보내거나 계속 이 주변을 지켜보고 있는 이 인내심이 정말 대단한 것 같거든요. 네, 저라면 초조해서라도 움직일 텐데 한 스텝도 굉장히 소중하게 쓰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 경기 한 포지션, 매 포지션에 신중한 거죠. 아, 좋아요.
제스텝 하나의 미드레인지.
자, 레날도 딕슨. 이 선수가 어제 경기에 덩크를 엄청나게 했어요.
딕슨이 두 점을 더했어요. 네, 이승준이 빼줬고 김동우 안 들어갑니다. 자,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로드 벤슨 인사이드 득점.
자,
무쏘가 4대4 만들었어요. 천안 무쏘.
역시 인사이드에서는 무쏘가 압도하고 있습니다. 역시 로드 벤슨 영입 효과를 여기서 보고 있어요.
네.
사실은 로드 벤슨이 영입되기 전에는 이제 노승준 선수가 있었는데 이제 벤슨이 영입되면서 노승준 선수는 다른 팀으로 이적하게 됐고요. 아, <laughs> 로드 벤슨이 어떻게 보면 밀어낸 거죠.
<laughs> 전 DB 선수가 DB 선수를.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승준 선수가 연락해가지고 로드 벤슨을 영입했다고 하죠.
아, 이승준 선수가 셈이 빠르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4강 나가려면은 있어야 된다.
<laughs>
네, 전화를 많이 돌렸대요. 네.
터프합니다. 잭슨 밀고 들어갑니다. 안쪽 페이크 이후에 이승준을 넘지 못했어요.
아, 좋아요. 자, 이승준 선수가 키가 2m 5cm. 장신입니다. 역시 이런 데서 위력이 나오죠.
네.
자, 손만 뻗고 있어도 엄청난 높이를.
아, 그러네요.
예. 아, 지금 일본은 스몰 볼인데 테라시마 키쿠를 동시에 기용합니다.
네.
자, 쫓겨 던집니다.
자, 네.
그대로 air ball. Shot clock violation.
자, 김동우 선수. 지금 이제 우리나라 김동우 선수 나왔는데 이 선수는 이제 국내 랭킹 1등입니다.
네.
네, 일단 뭐 슈팅력 워낙에 좋고요. 또 2대2 플레이를 아주 잘하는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이동준, 로드 벤슨, 반슨!
아, 미스매치!
아, 이거 and one이 그 전에 파울인가요?
그 전에, 네.
아하.
자, 네.
자, 또 패턴이 있어요.
지금 일본은 지금 이와시타를 제외하면 다 스몰 볼이거든요. 근데 지금,
올라갑니다. 스몰.
자, 3대3 커리 테라시마. 아, 로드 벤슨! <laughs> 그냥 로드 벤슨 주면 됩니다.
<laughs> 또 하세요. 네. 빨라요.
자, 지금은 높이를 의식했고요.
자, 안 들어갑니다. 자, 키프가 넣지 못했고 one dribble 이후에 김동우
자, 좋아요. 자, 조선의 슈터 김동우.
7대7.
그렇습니다. 아, 김소니아 선수도 엄청나게 박수를 보내고 있고요. 아, 높이 좋아요.
Jab step, jab step.
높이 좋아요.
스크린. 아, 여기서 오펜시브 파울.
자, 지금은 슛이 들어가긴 했는데 그 전에 팔꿈치를, 네, 이제 스크린 걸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팔꿈치를 썼어요.
팔꿈치. 이와시타의 반칙입니다. 네.
네.
7대7.
자,
자, 이승준 돌아서면서 득점 실패. 닉슨 따라가서 살려내고 테라시마
테라시마 외곽 막아야 돼요. 외곽 조심해야 됩니다. 이 선수 여기서 던질 수 있어요.
쏩니다. 또 들어갑니다.
자, 이 선수 조심해야 됩니다.
오, 저 소름 돋았어요.
바짝 붙어야 돼요. 자, 공간을 주면 안 됩니다.
<laughs> 이동준 밀쳐내고 쏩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얼굴은, 자, 개그맨 양세찬을 닮았는데 3점슛 다 들어갑니다.
자, 네.
지금 쉐입 간 move, 쉐입 간 move 지금 behind back 드리블.
와,
자, 지금 난리 났어요.
벤슨 놓고 block shot!
와, 로드 벤슨.
아, 꼼수는 안 통해요. 로드 벤슨에게 꼼수는 통하지 않습니다.
키 차이가 거의 한 40cm 나거든요.
네.
한 40cm 차이 나다 보니까 뭐.
뭐 제가는 필요가 없네요.
네, 아, 근데 볼 핸들링 정말 좋지 않습니까?
네.
대단해요.
자, 일단 좀 쉬어가죠.
네,
9대7로 시부야가 앞서고 있습니다.
들어라, 뜨거운 함성을. 느껴라, 손끝의 감각을. 보아라, 승리의 순간을. Strong, strong, strong. 터트려라, 더 스트롱하게. 스트롱 사이다.
이 대회의 본인은 사실 이러한 셀럽들이 찾아오는 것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대회에 대한 관심도 지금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선수들의 실력도 정상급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네요.
아, 지금 사실 뭐 현지 관계자들 얘기를 들었는데, 아, 좋아요.
아, 사인 받지 않았어요.
자, 일본의 3대3 농구가 우리나라에 한 5년 정도를 앞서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그 많은 70여 개의 프로팀이 이미 창설이 돼 있고요.
네. 아, 3x3의 프로팀이 그렇게 많다고요?
지금 네, 일본 내에만 지금 70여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방금 보셨다시피 테라시마 선수 보셨잖아요.
기계인 줄 알았어요.
아, 기계입니다, 정말.
예.
대단하죠.
이동준의 패스 실패. 키프 멀리. 자, 탑스 이와시타. 자, 거친 수비 성공했어요. 이승준 건네주고, 자, 이승준이 올라갑니다.
좋아요. 네. 자, 이승준, 이동준 형제 멋진 콤비 플레이.
자, 예, 그렇죠.
키코!
돌파. 안 들어갔습니다.
자,
자, 리바운드 딕슨, 딕슨!
고!
One hand slam!
레날도 딕슨.
자, 10대 8입니다. 와.
아, 대단한데요. 약간 널렌스 노엘 얼굴을 좀 많이 닮았어요.
아, 예, 있네요. 예.
예. 자, 미스매치, 미스매치예요.
이동준 미스매치, 미스매치 대문자로 썼습니다.
지금 미스매치는 거의 키가 3, 40cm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아, 좋아요.
이동준의 득점. 네. 자, 상대 턴오버 끌어냈어요. 자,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아, 로드 벤슨 대단하죠.
자, 리바운드 딕슨.
네. 자, 지금 한치의 양보도 없는, 아, 정말 팽팽한 승부가 열리고 있고요. 아, 테라시마 비워주면 안 됩니다.
바로 붙네요. 자, 드리블로 따돌립니다.
자, 짧아요.
안 들어갔습니다. 이동준이 쏘는 척하면서 벤슨에게 라인을 완벽히 넘지 않았습니다.
아, 자, 이제 볼 클리어가 안 됐어요. 이제 라인 밖으로 두 발이 모두 나와야 되는데 이제 한 발만 나왔다는 판정이죠.
예. 아, 정말 추억의 얼굴 로드 벤슨인데 여기서 이렇게 보네요.
네. 오늘 거수경례 세리머니 한번 봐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아직 안 해주고 있어요.
아직 때가 아니다는 거죠.
네. 아, 좋아요.
안쪽으로 인사이드 득점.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미스매치만 살려도, 네, 이 40cm의 미스매치를 살린다면 충분히, 아, 또 오늘 또 4강 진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시작 자체가 미스매치라는 걸 본인들이 인정하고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일본은 지금 이제 외곽슛에 많이 기대를 걸고 있는 거고요.
다른 선수의 움직임을 놓고 주고, 자, 크게 무리하지 않습니다. 아, 딕슨에게 1대1을 맡기네요.
자, 벤슨 상대로 지금 놀라워요.
로드 벤슨 앞서 한번 당했습니다. 골 밑에서 너무 오래 있었나요?
아, 3 세컨.
아, 예. <laughs>
자, 조금 더 이제 좋은 공간을 만들려다 보니까 3초를 위반했습니다.
예.
아, 테라시마 조심해야 돼요.
타라시마요. 쏩니다.
자, 오늘 경기 첫 실패.
놓쳤어요. 네. 딕슨 벤슨을 활용했습니다. 오히려. 예, 김동우 열렸어요.
아, 정확합니다.
깨끗합니다.
김동우.
역전 무쏘. 12대 11.
뒤쪽에서 툭 쳐냈습니다.
아, 김동우!
김동우!
자, 국내 랭킹 1위 김동우! 자, 공수 양쪽에서 대활약하고 포효합니다. 그리고 지금 고무적인 거는 테라시마에게 슛 기회를 안 주고 지금 바짝 달라붙어서 수비하잖아요.
네.
아, 이 점은 정말 칭찬할 만하죠.
자, 돌파하면서 레이업 성공합니다.
아, 테라시마도 영리한 게 바짝 붙으니까 그냥 돌파해버리네요.
네.
대단하네요.
처음에 일부러 좀 안 보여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로드 벤슨 올라가는데 막혔습니다.
로드 벤슨.
다시 로드 벤슨 인사이드 안 들어갔고 다시 리바운드 테라시마가 따냈습니다.
아, 이와시타의 매운 수비.
12대 12 동점. 자, 이와시타 밀고 들어갑니다. 로드 벤슨 노컷 득점 실패. 쉽지 않죠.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김동우예요. 로드 벤슨 김동우 handoff 주고 다시 김동우. 자, 로드 벤슨 쪽에 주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은 좀, 네.
어떻게든 뺏어내서 득점.
이게 또 전화위복이 되네요. 네. 자, 로드 벤슨 특유의 걸음걸이.
자, 크로스오버 타임이 나왔는데 넣지는 못했습니다.
튀어나왔어요. 네.
쉬운 슛을 놓쳤어요. 테라시마 좀 긴장하고 있습니다. 지쳤고요. 어우, 공과 상관없는 지역에서의 반칙.
그렇습니다. 아, 지금, 네.
키퍼 이승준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네.
<laughs>
작은 선수가 막으려면 어쩔 수 없었죠.
그럼요. 반칙이 아닌 방법이 없었어요.
네.
미스매치이기 때문에. 자, 과연 대한민국 최초의 4강 진출을 이룰 수 있을지.
아, 좋죠.
그렇습니다.
파울이고요.
네.
이승준 왼쪽 눈 쪽에 약간 멍이 들어있잖아요. 예.
그러네요.
이번 프리미어리그 3x3 하다가 더운데에서 눈을 찔렸는데, 예, 눈 주변에 수술하고 다시 돌아와서 또 뛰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아, 투혼이죠.
예. 예. 잠시 쉬었다 가죠.
들어라, 뜨거운 함성을 느껴라, 손끝의 감각을 보아라, 승리의 순간을. Strong, strong, strong! 터트려라, 더 스트롱하게. 스트롱 사이다.
자, 이제 과연 이제 우리나라 팀이 3x3 전 세계 무대에서 4강에 오를 수 있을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안쪽으로.
한일전이에요.
예.
네, 여러분들 많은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김동우, floater 떨어집니다.
아, 김동우 좋아요. 그러니까 김동우 선수가 사실 그 대학교 때보다 이 3대3 하면서 이제 볼 핸들링이 더 좋아졌어요.
아, 예.
네.
자, 딕슨 바짝 붙어주는 이동준. 벤슨 투입.
아, 돌파합니다. 테라시마 block shot!
자, block shot!
이승준 block shot! Shot clock violation까지.
자, 좋아요. 아, 멋진 수비 나옵니다. 야, 지금은 와, 이걸 또 블록을 해버리네요.
<laughs> 저 위에서 내려온 줄 알았거든요.
네.
예. 이동준 돌아섭니다. 테라시마 수비. 스틸 시도.
오, 테라시마 대단한. 네, kicking.
아, kickball까지 더해집니다. 테라시마가 예, 작은 키를 극복하기 위해 여러 자신만의 스킬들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Shot clock 7초. 딕슨 골밑으로 파고듭니다. 한손슛 안 들어갔고 리바운드. 아, block shot!
자, 좋아요.
이와시타 벤슨에게 완벽히 찍혔습니다. 김동우까지.
확실히.
김동우, 이승준 제치고 들어갑니다. 와!
와!
위협에 실패.
이승준! <laughs>
뭔가 나올 뻔했는데요. 딕슨 안 들어갔습니다.
자, 아니 한국이 피지컬로 압도하고 있어요.
14대 12. 벤슨 득점.
자,
벤슨 득점. 15대 12.
기가 막힙니다.
테라시마 2포인트. 아, 안 들어갑니다.
짧아요, 짧아요.
지쳤어요. 지쳤어요.
네, 이 체력이 떨어졌거든요.
다시 쏩니다. 이번에 도로 나왔어요.
그렇죠.
이번에 김동우가 보여줍니다. 안 들어갑니다. 자, 테라시마 받아서 낮게 바운드 패스 연결. 딕슨 미드레인지 한 점 실패. 이와시타 놓쳤어요. 자, 김동우가 외곽으로 나옵니다. 이승준 15대 12. 아, 벤슨과 사인이 안 맞았습니다.
자, 지금 시부야 다임은 조금씩 지금 체력적인 문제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피지컬 열세를 메꾸기 위해서 그만큼 왕성하게 뛰다 보니까 체력이 좀 많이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석점 차입니다. 무쏘가 앞서고 있습니다.
들어라, 뜨거운 함성을 느껴라, 손끝의 감각을 보아라, 승리의 순간을. Strong, strong, strong. 터트려라, 더 스트롱하게. 스트롱 사이다.
네, 일단 작전 타임 이후에 또 어떤 공격을 펼칠지 또 봐야 되겠어요. 지금 누구죠? 서정환 기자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지금 현장에서 그 인터넷 방송을 서정아 기자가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
아, 무분별하군요.
그렇습니다.
<laughs> 건강 많이 찾았어요.
<laughs>
네. 2포인트 짧아요. 이승 잡고 이동준에게. 이동준의 외곽이 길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작전 시간 이후에 첫 공격을 지금 외곽슛으로 한번 또 던져봤는데, 자, 이제 시간이 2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좀 신중해야 돼요. 자, 네.
킵
자, 일본은 지금 테라시마 키프, 지금 딕슨이죠. 이렇게 세 명을 지금 출전시켰고요.
네. 키프
아, 미스매치를 지금, 네.
안쪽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돌아서면서 올려놓습니다.
아!
딕슨입니다.
카운트. 자, 이렇게 되면 또 모릅니다. 아, 순식간에 지금 점수를 좁히고요.
네.
일단은 뭐 이와시타를 투입하지 않고, 가드 두 명을 동시에 활용하는 일본의 전략이에요.
자, 이승기 위원이 얘기하자마자 교체. <laughs>
<laughs> 정말 놀랍습니다. 네. 정말 놀라워요.
네.
자, 뭐 그럴 수 있죠.
아, 대단합니다.
네.
야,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딕슨이 잡아냈습니다. 페이크 이후에 터프 샷 득점.
자!
와, 이것도 멋지네요.
자, 지금 공중 바디 밸런스가 굉장히 좋았어요.
자, 3x3의 매력은 공이 팬들에게 간다는 거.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제 팬과 이 선수들 간의 거리가 가깝습니다.
네. 야구와 비슷하죠.
<laughs> 그렇습니다.
파울볼 날라오듯이.
네, 데드볼 날라오고요.
네. <laughs>
네.
한 점 차입니다. 1분 51초.
지금 테라시마 지쳤기 때문에 지금 키프가 계속해서 뛰고 있어요.
자, 주고 안쪽으로. 일단 이동준 비집고 나옵니다. 이거 파울이에요. 이거
라인.
라인 크로스를 선언했어요.
자, 지금 이동준 선수 흥분했어요. 지금 이거 파울 아니냐.
Oh my god. 네.
자, 실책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여기서 반칙이 아니라 이게 밀었는데 밀렸다는 판정이 아니라 라인 크로스를 선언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Jab step, back back. Jab step 이후에 점퍼 실패했습니다. 딕슨. 키프 잡고 반대편으로 동네 한 바퀴. 벤슨 놓고 낮게 바운드 패스. 다시 쭉 쳐내면서 벤슨에게 갔어요.
아, 좋아요.
벤슨. 패스!
자, 로드벤슨!
로드 벤슨 two hand slam! 반갑습니다.
자, 지금은 아크 밖으로 안 나갔다는 판정인가요?
아니요, 지금 덩크 이후에 공을 찼어요.
아, 공을 발로 찼군요.
테크니컬 파울을 원하고 있었는데 이와시타는 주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네.
16대 14.
아, 로드 벤슨.
아, 벤슨이 막았어요.
자, 호수비에요.
김동우, 아, 이동준 쏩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아, 로드 벤슨.
아, 공격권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벤슨이 자꾸 이제 KBL에서 하던 버릇을 여기서, 예, 뭐 이제 습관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laughs> 어쩔 수 없죠. 네.
그래도 이제 골밑에서는 누구보다도 또 든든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테라시마 바운드 패스. 딕슨 거쳐 이와시타. 이와시타 득점.
네.
일단은 무리하지 않았던 이동준입니다.
자, 이제 4강 진출이 달려 있습니다.
16대 15. 가장 중요한 순간에서 아, 턴오버가 나왔어요.
아, 이게 뭐죠?
자, 테라시마에게 두 점을 맞으면 안 됩니다.
자, 레날도 딕슨 1대1입니다. 자, 로드 벤슨.
딕슨이 벤슨을 놓고 몸을 기울이고 뛰어갑니다.
지금 동점이에요.
득점. 16대 16 동점.
자, 지금 굉장히 긴장된 순간인데
오, 턴오버 나올 뻔했습니다. 자, 김동우가 안쪽으로 로드 벤슨 돌아섭니다.
벤스, 아, 지금, 아, 위기예요.
인사이드 이동준에게 뺏겼어요. 딕슨. 남은 시간은 27초입니다. 자, 호시탐탐 테라시마는 두 점을 노리고 있고, 자, 고개 틀면서 바운드 패스 약간 늦었는데 뒤늦게 밀고 들어갑니다.
아, 자, 파울콜.
파울, 파울.
자, 아직은 뭐 팀파울 아니기 때문에 네, common 파울이에요.
여유 있어요. 예.
자, 지금 이제 4강 진출의 티켓 향방이, 예, 지금 이제 19초 남았어요.
아, 중요한, 예. 바운드 패스. 자, 딕슨 돌면서 쏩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잡았어요.
리바운드 이승준 어디로?
자, 4강 진출이 달린 마지막 공격 기회.
자, 이승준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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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김동우 짧아요.
아니죠.
왜 뒤로 가요? 왜 뒤로 가요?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 공이 왜 뒤로 갑니까? 야, 2.7초, 2.7초.
아,
테라시마 두 점 쏘거든요.
그렇습니다.
야, 자, 일단은 여기서 잘해줘야 되겠습니다. 패턴이, 잡자마자 던집니다. 안 들어갔어요.
아, 자, 오버타임. 자, 연장전 갑니다.
연장전 갑니다.
네.
벤슨 그냥 좋아하네요. 지지 않았어요.
아, <laughs> 벤슨 이 경기 하려고 미국에서 날라왔는데 패하면 집에 가야 됩니다.
<laughs> 벌써 갈 수 없어요.
그렇습니다.
에.
아, 이 정말 명승부 조금 더 연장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16대 16 이제 연장으로 접어들겠습니다.
들어라, 뜨거운 함성을 느껴라, 손끝의 감각을 보아라, 승리의 순간을. 스트롱, 스트롱, 스트롱. 터트려라, 더 스트롱하게. 스트롱 사이다.
자, 이 경기에서 터졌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 정말 그렇습니다.
어디서 터지나 했더니 여기서 터졌습니다.
자, 일단 연장전은 2점을 먼저 얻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테라시마를 막아야 되겠네요.
그렇죠. 들어가면 경기 끝나는 거죠.
네, 멈칫 멈칫 이동준 바짝. 로드 벤슨 미스매치까지 성공.
자, 엄청난 미스매치예요.
바운드 패스 딕슨, 딕슨 선택. 자, 2초까지 버텼어요. 페이크의 외곽으로 여기서 shot clock violation.
아, 자, shot clock. 아, 지금 천안 무쏘의 수비력, 집중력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또 피지컬로 상대를 압도해버리네요. 이제 우리나라가 국제대회에서 피지컬로 상대를 압도하는 경우 처음 봅니다.
<laughs> 벤슨 이승준 단번에 끝내고 싶어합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예.
지금 테라시마 먹고 나왔어요. 테라시마 먹고 나왔는데요.
자, 천안 무쏘의 공격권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정정되지 않습니다.
지금 시부야 다임 볼 선언이에요.
네.
자, 테라시마 스크린 걸려서 싹 빠져나왔고 로드 벤슨 긴장하고 있습니다. 테라시마 던집니다.
자, 들어가면 게임.
아, 길었어요.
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 큰일 났어요.
예.
<laughs> 큰일 날 뻔했어요.
들어가면 바로 그냥, 예, 4강 진출 결정됩니다. 자,
다른 사람도 아니고 테라시마기 때문에 더 긴장했어요.
그렇습니다. 이번 대회 최고의 슈터 중에 한 명입니다. 자, 네, 안전하게 1점 가져가는 거죠.
안쪽으로 투입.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아, 이게 안전지대가 없네요.
자, 위험해요.
이동준이 골밑슛을 놓쳤습니다. 딕슨. 자, 딕슨이 일단 한 점 넣었어요.
자, 선취골 뺏겼어요.
로드 벤슨 쪽으로 잡았습니다. 파울. 파울 개수 6대6. 로드 벤슨 안쪽으로 이동준 동점 만들었어요.
자, 일단 동점 만들어야죠. 그렇죠. 좋아요. 아, 안 됩니다. 테라시마.
자, 테라시마 안 돼요.
자, 슛 기회 주면 안 돼요.
예, 바운드 패스. 예.
예. 자, 타이트하게 붙는 로드 벤슨.
자, 외곽으로 빼줍니다. 테라시마.
자, shot clock violation.
수비 됐어요. 수비 됐어요.
Shot clock violation. 자, 양세찬 씨를 닮은 테라시마. 자, 지금 공격을 미처 하지 못했고요.
네.
아, 지금, 무쏘의 엄청난 수비력. 정말 감탄밖에 나오지 않아요.
로드 벤슨 post up. 로드 벤슨 인사이드 득점!
자, 로드 벤슨!
승리를 신고합니다. 로드 벤슨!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4강 진출 이렇게 합니다.
아, 대단한 대회, 대단한 경기가 이렇게 펼쳐지는군요.
아, 자, 관객들 지금 기립박수 터집니다.
다 일어났어요. 밖으로 갖고 난리 났습니다.
야, 이거 4강 진출을 여기서 보게 되네요.
예.
와, 정말 대단합니다.
네.
야, 로드벤슨을 영입한 효과를 여기서 보게 되는 거죠.
자, 예. 그렇습니다.
아,
야, 예. 테라시마의 두 점은 정말 위력적이었거든요.
네, 오늘 대부분입니다.
우리에게 로드 벤슨이 있었죠.
아, 로드 벤슨 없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예.
아, 역시 농구는 피지컬입니다.
<laughs> 자, 로드 벤슨과 어떻게 보면 예, 테라시마의 맞대결로 좀 압축됐었던 초반 분위기와는 달리 예, 어느 순간부터는 김동우도 나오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 선수들이 이제 주목을 받았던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테라시마 참 재치 있었어요.
아, 일단 뭐 기술적으로는 뭐 우리나라 선수도 한 수 배워야 될 정도로 뭐 쉐임과 드리블도 보여줬거든요. 아, 진짜 개인기 출중합니다.
자, 로드 벤슨이 마지막 자, 이렇게 경기를 끝내는 모습, 우리가 기다렸던 그가 다시 돌아오면서 무쏘가 4강에 진출했습니다. 저희는 전화 말씀 듣고 잠시 후에 인사드리겠습니다.